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의 원리로 성공을 디자인하는 그리스도인의 실전 재정관리 7분 채널 카이로스 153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주가 폭락 시 지혜롭게 대처하는 요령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시편 66편 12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카이로스 153 가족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은 잘 기억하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주일의 시간 가운데 대부분의 시간을 여러분은 삶의 현장에서 이마에 땀 흘리며 내가 보냄받은 삶의 자리를 굳건하게 잘 지켜내고 계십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참으로 다양한 직업과 비즈니스를 경영하는 가운데 예상치 못한 위기를 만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가십니까? 바로 오늘 시편 66편 12절 말씀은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신다고 알려주십니다. 뜨거운 열을 견뎌야 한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면 얼마나 아프고 고통스럽겠습니까? 잘 훈련된 서커스 공룡 같으면 모를까 고통이 이만저만이 아닐 것입니다. 성경에서 불과 물은 시험과 훈련을 표현할 때 자주 인용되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해야 하는 이유를 이 말씀이 설명을 해줍니다. 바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시는 선한 목적이 있다고 알려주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삶의 풍부함에 이르는 입구가 바로 물과 불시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래의 매스컴을 통해서 쏟아지는 자본시장의 냉각과 우울한 소식이 우리를 움츠려 들게 만듭니다. 한국의 루나와 테라의 비트코인 폭락으로 많은 젊은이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제도권 안에서 정부의 규제와 보호장치 없는 불확실한 투기성 투자에 잘못 발을 들여놓은 까닭이지요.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리스도인의 투자 마인드는 항상 도박하듯 일확천금을 꿈꾸는 투기꾼이 아닙니다. 늘 장기적 관점에서 복리의 놀라운 마법을 활용하는 가치 투자의 마인드를 가지고 안전하게 투자해야 합니다.
따라서 오늘은 요즘 벌어지고 있는 세계 투자 시장 전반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 짚어보고 자본시장의 침체기에 우리는 어떻게 대처하는지 그 요령을 다각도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본시장의 위축 원인들을 몇 가지 살펴봅니다. 기축통화국인 미국의 소비자 물가 추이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2021년 9월에 5.4%이던 물가 상승률이 2022년 올해 3월 들어 8.5%, 또 4월에는 8.3%로 껑충 뛰어버렸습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은 다른 말로 돈값 하락률이라고도 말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의 가치가 뚝 떨어졌다는 것이죠. 그러면 소비가 위축되고 투자시장의 투자 심리도 동반 감소하는 그런 원인이 됩니다. 그러면 생산이 둔화되고 고용시장 또한 얼어붙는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게 되죠. 이런 여파에다가 40년 만에 최악의 인플레이션과 함께 미국이 금리를 0.5% 인상한다고 전격 발표했습니다. 이와 함께 긴축통화정책의 양대 수단인 연방준비제도는 바로 대차대조표 축소, 즉 양적 긴축에까지 나서면서 고물가 잡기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미 연준은 현지 시각으로 5월 4일 이틀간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를 마친 뒤에 성명을 발표합니다. 바로 현재 0.25%에서 0.5%인 기준금리를 0.5% 인상한다고 밝힌 것이죠. 이에 따라서 미국 기준금리는 0.75%에서 1% 수준으로 상승했습니다. 이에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과 연준의 금리 인상에 따른 여파로 우리 한국의 코스피 지수는 5월 13일 기준 42.19포인트가 빠진 2550.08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32.68포인트가 빠진 833.66포인트로 하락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의 이런 하락 국면 이면에는 또 다른 원인이 있습니다. 바로 외국인 투자 자금의 해외 유출입니다. 올해 2월에는 한화로 1조 5,900억 원, 3월에는 4조 5,900억 원, 지난달 4월에는 한화 5조 4,600억 원이 바로 해외로 빠져나갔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주가의 변동성에 영향을 미치는 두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수요와 사례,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원인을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선 미국 기준금리 인상으로 안전자산으로 자본이 옮겨가면서 주식시장의 투자 위축이 일어납니다. 또한 사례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의 급등 및 외국인 급매도세가 국내 투자시장의 위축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급속도로 냉각된 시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면 될까요? 바로 다음과 같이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감정적 대응을 자제해야 합니다. 즉 패닉 셀링을 통해 손절매할 경우 손실을 보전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또 두 번째는 오히려 이럴 때는 차라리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장기적 관점에서 볼 때 도움이 된다는 것이 바로 역사의 교훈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모든 사람이 두려워할 때 좋은 가격에 우량주를 매입할 수 있는 타이밍으로 삼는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배당금 투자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복잡한 자본시장의 변동성에 휘둘리지 말고 꾸준하게 평소에 하던 습관대로 투자를 지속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바로 자본시장의 위축과 주식시장 폭락 시 대처 요령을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이 대처 요령을 잘 지키셔서 위기 때 오히려 많은 이익을 확보하는 지혜로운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카이로스 153 가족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힘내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